지금 의족은 충전 중이에요. 머리를 얼마 전에 스타일을 바꿨죠? <laughs> 그래서 저는 양치할게요. 여기가 저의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됐나? 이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렇게 앉아있다가, 휠체어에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이렇게 일어납니다. 한쪽 다리로 한쪽. 양쪽에 보시면은 안전 바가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희 남편이 제가 절단 수술하고 퇴원할 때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이거 붙잡고 이제 움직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의자에 앉아서는 세수도 하고 샤워도 하고요. 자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자기 방에서 자고요. 가끔씩 저랑 같이 자요. 저 위에서 자기도 하고. 앞머리가 다 절려버렸네. 제가 최근 한 달 동안 의족 연습을 못했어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그 정도만 이렇게 딱 돌아다니면은 이게 오른쪽 다리 근육이랑 막 골반 이런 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육통이 너무 심하게 와요. 그래서 그러니까는 제가 그걸 착용하고 이렇게 좀 걷고 돌아다니는 그 자체는 좀 늘었어요. 이 의족에 걷는 모양이 있죠. 그 걷는 모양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그 단계가 넘어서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이상하다 하다가 이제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보니까 의족 자체의 이런 이 밸런스가 저랑 안 맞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의족 점검을 다시 좀 한번 싹 받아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신겨볼게요. 잠깐만, 의족을 안 찼잖아. <laughs> 아, 의족을 안 찼어. 아니, 신발만 신겨놓고 지금 다시 의족을 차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 진짜 골반 의족 차고 다니시는 분들 대단하십니다. 여기 이렇게 배, 허리 보이시죠? 네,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 지금 여기 갈비뼈까지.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쁘죠? <laughs> 월별도 있고 막 많아요. 일별 메모가 메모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이게 좋더라고요. 지금 전화 왔어요. 장콜 도착했대요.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갑자기. 눈 오는. 지금 점검은 다 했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 힘을 줘야 되는지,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조금 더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또 조금씩 다시 연습해보기로 했습니다. 연습하고 하다가 또 한번 점검도 받아보고 그렇게 할게요. 이제 저 이제 집으로 갑니다. 네. 오, 집에 왔습니다. <laughs> 신발을 벗어야 되는데. 아이고, 의족 신고 있을 때는 허리가 안 구부러져가지고 신발을 이렇게 벗어야 되더라고요. 얘를 또 벗겨야 되는데, 이 신발을 벗겨야 되는데, 진짜. 우와, 우와. 이거는 관절을 바꿔야 되겠다. 진짜 안 돼. 12시니까 저는 이제 옷 갈아입고 점심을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 망고랑 그리고 짜잔! 다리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
내가 찍어줄게. 이거는 내 발.
가로로 찍어주세요. 짜잔!
엄마 다리 생겼어요.
엄마 바지 입으니까 진짜 다리 두 개 같지? 그지?
응.
완전, 완전 그지? 대박이지?
응.
엄마 이제 아이고, 아이고.
엄마 태블릿 나한테 주고 가.
짜잔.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봐봐. 엄마 가지고 가볼게. 자, 됐어?
엄마 충전해줘.
<laughs> 이건 왜?
<laughs>
<laughs> 알았어, 엄마 연습 삼아서 갔다 와볼게. 어때? 엄마 조금 더 잘 저기 하는 거 같냐? 조금 덜 불안하지? 그리고 엄마 좀 더 가벼워지긴 했어, 이거 지금.
엄마 발 사이즈 달라 완전.
그래? <laughs> 아니야, 이거 250인데? 이거 발 250짜리 신긴 거야, 이거. 아, 요 발이 앞볼이 차이가 나는구나. 이게, 근데 이렇게 엄마 발처럼 넓게 하잖아. 그러면 이게 신발이 잘 안 신겨져. 이게.
응.
그래서 발볼이 작은 게 나아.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고 우차, 이제 꽤 걸어 다니는 것 같은데? 자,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 여기다 그냥 넣어서 먹어도 되겠다. 이렇게 넣어서 먹을게요. 이렇게. 요거는 쉐이크, 이거는 닭가슴살 샐러드. 밥이 별로 안 땡겨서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애들은 일어난 지 지금 얼마 안 돼서 배가 안 고프대요. <laughs> 제가 나중에 아직 계획은 이렇게 확실하게 잡진 않았는데 이렇게 관리를 조금 조금씩 천천히 해서 한 몇 년 뒤에 바프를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이제 의족은 좀 꾸준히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을 중간중간 찍어서 좀 기록처럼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저도 빨리 밖에서 걸어다니고 싶어요. <laughs> 정말 절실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